하이로 공식 포카 소개랑 그리고 제 방의 굿즈존에는 무슨 굿즈들이 있는지 소개시키려고 합니다. 먼저 맨 위부터 one day photobook이랑 이제 안경 닦기, 뒤에는 인화 사진 들어있고 이거는 다들 아실 거고 최근에 나온 거라. 그리고 부채랑 응원봉, 아크릴 스탠드랑 여기 고양이 피규어, 그리고 여기는 디아이컨 포카랑 이거 머그잔인데 어쩌다가 만들게 됐어요. 여기에는 키노들이랑 뒤에 박스 있는데 박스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정리하는 포카들 들어있고 그 아래에 시크릿 다이어리 2기랑 1기, 1기는 제가 양도받았어요. 그리고 목고자랑 그리고 채원이 손거울 이렇게 들어있고 밑에를 소개하자면 밑에는 슬로건이랑 채원이 유리 슬로건 있고 디아이컨, 그리고 로즈에는 유리 CD, 그리고 컬러 버전에는 유진이 CD, 이거는 채원이 폴라랑 원영이 폴라, 비올레타는 유진이, 그리고 사파이어는 유리 있고 3D랑 여기는 단체 뭐냐 슬리브, 이것도 있고 이것도 단체 이렇게 있고 이거는 블룸아이즈 거고 여기에는 유진이 슬리브랑 예나 슬리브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다음 칸으로 넘어갈게요. 옆에는 다른 아이돌 앨범들이 있는데 태연이랑 프로미스나인, 강다니엘, 김재환, 태연 솔로 앨범이랑 투바투랑 에이플 이렇게 있고 밑에는 이건 워너원 디아이콘, 이거는 태연 피리소나 워너원 거, 이거는 아이즈원 시크릿 타임, 그리고 이건 김재환 팬클럽 키트인데 팬클럽 키트고 제가 양도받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키노들 두 개 있고 사파이어도 있고 비올레타 그거는 못 샀어요. 아직 못 샀고 뒤에 코폴도 있고 예나 은비랑 그리고 채원 맨 밑에 거랑 그리고 요 분홍색은 제가 직접 가서 받아온 거고 다른 건 다 구한 거예요. 그리고 유진이 있고 여기 안녕즈, 조유리즈랑 이거 단체 있고 유리 코폴도 있고 이렇게 굿즈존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공식 포카대로 소개해드릴게요. 짠! 자리를 바꿔주고 왔고 이제 공식 포카들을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라비앙로즈 개인 포카 12명 다 모았고요. 유닛 포카는 6개만 모았습니다.
그리고 비올레타 하늘 위로 복장들 이렇게 모으고 있고, 그리고 최유리, 그리고 차예나, 예나랑 채원, 유진 이렇게 모으고 있고, 밑에는 제가 모으고 싶은 그 포카들 3개 골라가지고 모으고 있고, 그리고는 피스타 AR 포카들. 근데 여기 유진이만 못 모았어요. 유진이만 없고, 그 밑에는 일반 포카들, 여기 원영이만 모으면 되고, 그리고 여기는 워즈 버전 유리, 예나, 채원, 유진, 그리고 다른 멤버들 여기는 M 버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거는 윌 버전, 그리고 이거는 메시지 카드고, 밑에는 12종 모으고 싶어서 하얀색만 모으고 있어요. 하얀색만 모으고 있고, 여기는 AR 카드들이랑, 그리고 이거는 다각형 엽서, 그리고 이거는 알전 카드. 왜 워즈밖에 없냐면 이 뭐라카죠? 요게 모자라가지고 또 구매를 해야 되는 거고, 이거는 환상동화 포카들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거는 여기 2명 모아야 되고, 이거는 12명 모으려고 지금 하고 있고, 이렇게 있고, 얘는 이렇게 있고, 이 바인더에는 요것들이 들어있는데, 여기는 1기 5만원 포카, 2만원, 2기 5만원 포카, 슬로건 포카, 에코 뭐냐 그 스마트팝 그 포카랑, 여기 세 자리는 그 스페셜 포카를 둘 자리고요. 요거 하나 있고요. 유리는 요거 하나 있고, 일반 포카는 하나 모아야 되고, 하나 모아야 되고, 예나는 1기에 5만원 포카 있고, 일반 포카는 다 모았습니다. 채원이는 슬로건 포카랑 그리고 스페셜 포카 이거 하나 있고, 그리고 일반 포카는 4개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진이는 슬로건 포카 5만원, 2기 2차 때 5만원 포카랑 스페셜 포카 하나랑, 그리고 일반 포카는 요거 2개 모아야 됩니다. 이 뒤에는 일본 포카를 모을 자리인데, 일본 포카는 아직 구매할 예정이 없고, 한국 앨범 포카 이거 다 거의 모으면 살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는 요 굿즈들을 소개시키겠습니다. 일단 아이즈원 카드들. 같이 이렇게 있고, 요 룸 스티커랑 요거랑 요거 이거는 이나 사진. 이거 공구 플랫폼이었나? 거기에 앨범 사면은 주는 곳입니다. 주는 곳이고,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봬요.